수억 깨질 필요 없습니다. 은퇴 후 꿈꾸던 시골 생활 단돈 1,000만원 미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10년 동안 주말 농사를 지으며 직접 겪고 깨달은 진짜 노하우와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어떻게 이 꿈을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저는 나는 자연인이다 프로그램의 광팬으로서 10년 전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했어요. 시골 생활 돈 많이 들지 않을까? 막막한데. 하지만 저는 과감하게 작은 농지 딱 100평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컨테이너를 활용한 이동식 농막을 설치했죠. 전원주택이 아닌 마치 나만의 시골 아지트처럼요. 이게 바로 환상이 아닌 현실적인 시골 생활의 첫걸음이었습니다. 가장 궁금하실 농막 설치 비용을 제가 직접 경험한 현실적인 숫자를 말씀드릴게요. 컨테이너 농막은 300만원부터 시작할 수 있고요. 여기에 전기, 수도, 정화조 설치도 할 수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는 큰 비용이 들지 않지만 정화조는 좀 비용이 듭니다. 여러분, 중고차 한 대 값으로 나만의 작은 시골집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 믿기지 않죠? 절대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죠. 시골 생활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이 소소한 행복에 있습니다. 새벽에 눈을 뜨면 맑은 공기를 마시며 텃밭에 물을 줍니다. 제가 직접 씨앗을 뿌리고 키운 상추, 고추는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 음식보다 신선하고 맛있어요. 갓 딴 채소로 차리는 아침 밥상, 이건 돈 주고도 못 사는 행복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 정보인데요. 전국의 지자체에서는 귀농 귀촌 희망자들을 위한 파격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돈을 빌려주거나 현금으로 주거나 심지어 살 곳을 마련해주는 곳도 있어요. 몇 가지 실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전북 익산은 농가주택 수리비의 80%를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고요. 전남 순천은 이사비용이나 이웃 초청 행사비까지 지원해줍니다. 경북 청도처럼 빈집을 빌려주고 저렴하게 리모델링해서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귀농인의 집 사업을 하는 곳도 있어요. 여러분이 살고 싶은 지역의 지자체 홈페이지나 귀농귀촌종합센터를 꼭 확인해보세요. 농막은 단순히 저렴한 숙소가 아닙니다. 저는 농막 생활을 통해 진짜 시골살이를 미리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여름 무더위와 한겨울 추위, 예상치 못한 해충과의 싸움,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직접 겪으며 내가 과연 시골에서 계속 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있었죠. 농막은 3년마다 갱신이 필요하지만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의 시골 적응력을 시험할 최고의 기회입니다. 저는 10년 동안 주말 농사를 지으며 시골 생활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흙 한번 만져보지 못했던 제가 시골 생활을 즐기게 되었죠. 이 모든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어요. 하지만 준비와 인내가 있다면 그만큼 큰 보람과 뿌듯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골 생활은 절대 환상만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준비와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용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나만의 시골을 꿈꾸고 계신가요? 비싼 돈 들이지 말고 작은 농지와 농막으로 먼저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소통하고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